여기 이백이십육 번 보면 에프엑스는 엑스세제곱 더하기 삼의 역함수를 지엑스라 한다 그랬어요. x축, y축. y는 x 대칭이지? 원래 함수하고 역함수 y는 x 그려놓고, 자, 얘는 영 콤마 삼 지나면서 요렇게 증가, 요렇게, 요렇게 그래프 됐어요? gx 그래프 그린 것까지는 다 됐지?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영에서 이까지 fx dx 이 넣으면 얼마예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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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십일, 이 콤마 십일, 이 콤마 십일. 자, 이게 어차피 뻔합니다. 그게 또 어떻게 딱 갖다 붙이면서 넓이가 쉽게 나올 거죠? 예상 답은 이십이? 일단 아닐 수도 있으니까 잘 봐요. 자, 얘는 영, 삼, 영 콤마 삼이니까 삼 콤마 영 지나요. 어이구, 삼 콤마 영. 어? 그림이 좀 그렇네. 이 콤마 십일을 삼, 이 이렇게, 여기가 이, 여기가 삼. 아이, 다시 그려. 아이. 영 콤마 삼, 삼 콤마 영 지나고 이렇게 이렇게. 자, 역함수는 이렇게. 자, 이 콤마 십일, 십일 콤마 이. 자, 여기까지 됐어요? 그래프 그린 거? <clears throat> 영에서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입니다. 여기지? 자, 그럼 여기는 봐봐. 에프 영에서 에프 이까지. 에프 영이 얼마야? 에프 영. 여기 y는 에프엑스지? 여기 y는 gx? 에프 영이 얼마? 에프 영이 삼이죠? 에프 이는 십일이지? 자, 봐봐. 영, 삼에서 아까 여기 십일 콤마 이였지? 됐어요? 어. 삼에서 십일까지, 삼에서 십일까지 gx dx예요. 삼에서 십일까지. 요렇게. 여기가 뭐야?
여기랑 삼에서 십일까지 에프엑스 요렇게. 여기랑 넓이가 똑같겠죠? 똑같을 거고 영에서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는 여기일 거고. 음, 넓이 얼마? 지금 파란색하고 분홍색 더하면 되죠? 네. 가로가 이, 세로가 십일, 이십이. 이렇게 그래프 그리는 거 연습 잘 해놔야 됩니다. 또 다른 거. 일단 뒤에 거 진도 먼저 끝내나요? 이제 하나 남았지?
네.
음, 네. <coughs> 속도와 거리. 자, 맨 처음에 위치를 미분하면 뭐였지? 위치를 미분하면? 위치를 미분하면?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 자, 위치 미분하면 속도, 속도를 또 미분하면 가속도, 가속도를 적분하면 속도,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 이렇게 되는 겁니다. 속도하고 반, 저기야, 다른 거 비교해야 될 게 뭐예요? 속력이죠? 속력은 속도의 절대값이에요. 속도의 절대값. 자, 여기에서 여기까지 갔다가 이렇게 왔어. 위치 변화량은 얼마예요? 위치 변화량은 영이야. 근데 이동한 거리는 이거랑 이거랑 다 더해줘야 위치, 이동 거리가 되는 거죠. 위치의 변화량과 이동 거리는 다릅니다. 위치의 변화량. 여기 있다가 쭉 왔다가 여기로 와, 다시 왔어? 위치 변화량은 영입니다. 이동 거리는 다 더해줘야 돼요. 네. 자, 시각 T에서의 위치, 점 P의 위치 X는 엑스 제로, 원래 위치. 원래 위치에서 A에서 T까지 브이티 디티야. 속도를 A에서 T까지. 시각 A에서 위치죠. 그렇죠? A에서. A에서 뭐? 점 P의 위치가 엑스 제로일 때. 그러니까 처음 위치가 엑스 제로고 그때 시간이 A인 거고 T초 동안의 위치 변화량, 속도를 적분한 거잖아. 이건 위치 변화량이에요. 처음 위치에서 위치의 변화량을 더해줘서 나중 위치가 되는 거죠.
T초가 지났을 때, 시각 T가 지났을 때. 자, 그러면 T는 A에서 B까지 위치의 변화량이죠. 위치의 변화량이니까 그냥 A에서 B까지 브이티 디티 하면 됩니다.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 변화량이야. 자, A에서 B까지 움직인 거리야. 움직인 거리는 A에서 B까지 브이티 디티를 절대값 씌우면 됩니다. 절대값. 음. <clears throat> 속, 속력은 속도에 절대값 붙이면 되니까. 자, 그 얘기들이 다 있고 십일 번을 봅시다. 오히려 문제는 쉽습니다, 여기. 자, 우리는 요것만 잘 생각하면 돼요. 이거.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 속도 미분하면 가속도. 이제 거꾸로 가는 겁니다. 가속도 적분하면 속도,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가 되는 거야. 자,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T에서의 속도가 이렇게 됩니다. 브이티, T는 영일 때 P의 위치가 일입니다. 자, 일에서 시작하는 거야. 그런데 일 번 T는 이에서 위치지. 자, 원래 위치가 얼마야? 일. T는 이니까 영 초에서 이 초까지 위치 변화량을 더해줘야겠죠? 위치 변화량은 속도를 적분하면 된다 그랬어요. 자, 요거 이제 계산해 주면 되는 거고, 두 번째는 일에서 삼까지 위치의 변화량이야. 위치의 변화량이니까, 위치의 변화량이니까 그냥 적분하면 돼요. 일 초에서 삼 초까지. 자, 이렇게 됐고, 삼 번 일에서 삼까지 P가 움직인 거리야. 일에서 삼까지 움직인 거리는 적분하면 됩니다. 절대값을 붙여서 적분해요. 자, 요것만 한번 해봅시다. 얘는 그래프 그려봐야 되겠지. T제곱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사. 이죠? 이. 티 마이너스 이, 티 마이너스 일. 자, 일 초, 이 초, 일에서 이까지. 자, 요렇게 내려서 쭉 내려갔다가 이렇게 쭉 올라올 건데, 여기 대칭돼서 올라올 거 보이죠? 네. 자, 영 초에서 일에서 삼까지 움직인 거리니까 일에서 삼까지만 생각하면 되겠네요. 이 초까지는 대, 대칭돼서 올라왔어요. 마이너스 육 티 제곱 플러스 십팔 티 마이너스 십이. 여기는 그대로 이 초에서 삼 초까지는 원래 함수 육 티 제곱 마이너스 십팔 티 플러스 십이. 자, integral 일에서 이 초까지는 지금 일에서 삼 초까지 움직임, 일에서 삼까지야. 일에서 삼까지니까 일에서 이까지는 얘가 적분하면 되는 거고, 더하기 이 초에서 이에서 삼까지는 얘를 적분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계산해 주면 된다. 그래서 위치의 변화량은 속도를 적분하면 되고, 그리고 움직인 거리는 속력을 적분하면 돼요. 속력은 뭐야? 어, 속도의 절대값이죠? 네. 절대값을 적분하면 된다.
쌤, 위치 변화랑 그냥 위치 적분하면 되죠?
음, 속도, 속도.
아, 속도요?
위치의 변화량은 그냥 속도를 적분하면 돼요.
아, 네.
네. 자, 지상 십 미터 높이에서, 십 미터 높이에서 처음 속도 삼십 미터 per sec로 똑바로 위로 발사했어요. 쭉 갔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이게 원래 언덕도 없는 거야, 그냥. 원래는 여기 지상 십 미터 높이에서 위로 딱 던지면 쭉 올라가다 이렇게 뚝 떨어지겠죠, 이렇게. 그런데 그렇게 하면 좀 보가, 보기 좀 조금 그래서 언덕에서 던진다고 하자. 자, 이게 쭉 올라갔다 내려오는 거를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이렇게. 자, 지상이야, 여기. 자, 어, 브이티는 삼십 마이너스 십 티라고 합니다. 자, 우리 이 운동을 한번 보면 올라갔다 떨어지는 거잖아. 그럼 점점 점점 올라가면서 어떻게 돼? 속도가 점점 줄어들죠. 그, 그 배웠지? 과학 시간에? 딱 던지면 어떻게 돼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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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면서 속도가 중력 가속도에 의해서 점점 점점 속도가 떨어지지. 느려지다가 딱 최고점에 도-, 도달했을 때 어떻게 돼요? 잠깐 멈추는 거죠? 멈추는다기보다도 영에서 위치 변화는 영이야. 영 초였을 때 잠깐 멈추, 영 초 이 찰나에. 그런 다음에 내려오면서 다시 중력 가속도에 의해서 속도가 빨라지는 거죠. 네. 그러면 속도가 언제 영이 돼요? 티가 삼일 때. 티가 삼일 때 최고 높이에 도달하는 거야. 자, 그리고 가속도 이거 티를 브이를 미분하면 뭐예요? 가속도야. 가속도가 뭐야? 마이너스 십. 중력 가속도죠? 마이너스 십. 원래 구 점 팔? <coughs> 십이나 뭐 똑같죠? 자, 삼 초였을 때 최고 높이에 도달하는 겁니다. 자, 일 번 오 초가 지났을 때 높이. 오 초가 지났을 때 위치를 바로 물어보는 거잖아. 원래 처음 위치가 십이야. 그리고 오 초가 지났을 때 높이니까 영 초에서 오 초까지 브이티 디티. 속도를 적분해주면 위치 변화량. 원래 위치, 위치 변화량. 갖다가 더해주면 지상으로부터 높이가 나오겠죠? 오 초였을 때. 그 다음에 이 번 최고 높이에 도달했을 때 높이. 최고 높이는 원래 위치에다가 삼 초였을 때 최고 높이에 도달하는 거죠. 삼 초였을 때까지 위치 변화량을 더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됐어요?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오 초 동안 움직인 거리야. 자, 오 초 동안 움직인 거리. 삼 초. 뭐 여기가 뭐 이쯤에 오 초 있겠죠? 그러면 영 초에서 삼 초까지는 어떻게 돼? 위치 변화량이 양수로 나오죠? 지금 속도 봐봐. 여기 T, 여기는 V야. 자, 삼 초에서 딱 영이 돼요. 삼 초에서 영이 되고 처음에는 삼십이었어. 이렇게 되죠? 어, 오 초였을 때 움직인 거리니까 오 초였을 때 움직인 거리. 음, 요 넓이 구하면 되겠죠? 속도를 적분한 게 넓이니까. 속도, 시간하고 속도 그래프잖아. 적분한 거. 요, 여기, 요 넓이가 바로 뭐야? 속도를 적분한 거. 움직인 거리예요. 넓이가. 이 삼각형인데 뭐 적분을 해? 원래는 적분을 하려면 이렇게 되지. 영 초에서 오 초 동안 움직인 거리니까 영 초에서 삼 초까지는 브이티 디티 삼십 마이너스 십 티 디티 하면 되고, 삼 초에서 오 초까지는 마이너스죠? 플러스를 마이너스로 고쳐서 삼십 마이너스 십 티 디티 <coughs> 해주면 됩니다. 해주면 되는데, 자, 봐봐. 오 초였을 때는 얼마야? 마이너스 오십, 마이너스 이십. 자, 우리 그냥 넓이 구하면 된다 그랬잖아. 여기 삼, 여기 삼십, 구십, 여기는 사십오, 여기 이, 여기는 이십, 사십, 이십. 넓이는 육십오. 이동한 거리 육십오예요. 이거 계산하면 육십오 나와요. 이렇게. 직선일 때는 그냥 넓이 구해버리면 되잖아. 굳이 뭐 적분을 해. 알았죠? 네. 그렇게 푸는 문제가 또 그 다음 문제일 거야. 자, t가 영에서 육까지 속도하고 시간하고 속도 그래프입니다. 시간하고 속도 그래프인데 t는 육에서, t는 육에서 p의 위치인데 이거 위치잖아. 그러면 이 넓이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넓이 그냥 구해버려. 삼각, 삼각형이잖아. 이, 여기도 이, 이는 사, 이. 여기 조그만 요 삼각형 일, 일, 이분의 일.
일, 이분의 일. 여기도 이분의 일. 넓이 다 구했죠? 어디 구했는지 다 알겠죠? 네. 그 다음에 육에서의 위치. 자, 봐봐. 이만큼 갔다가 이만큼 다시 왔어. 언제? 오 초였을 때. 그러니까 오 초였을 때 뭐야? 다시 원점으로 돌아온 거죠? 양의 방향으로 이만큼 갔는데 음의 방향으로 다시 여기 넓이가 이잖아. 음의 방향으로 다시 이만큼 온 거야. 그래서 오 초였을 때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어요. 여기서 갔다가 돌아왔다가 다시 이분의 일만큼 오른쪽으로 간 거죠. 육 초였을 때. 네. 육 초에서의 위치는 이분의 일입니다. 됐어요? 네. 그러면 일, 이 번 출발 후 처음으로 운동 방향을 바꿀 때부터 운동 방향이 바꾼다. 속도의 부호가 바뀌는 겁니다. 이 초였을 때 처음으로 운동 방향이 바뀐 거야. 그리고 다시 속도의 부호가 또 바뀌는 게 오 초죠. 두 번째 운동 방향 바꾼 건 오 초예요. <coughs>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갔을 때 이 초, 다시 돌아와서 여기가 오 초, 그 다음에 다시 양의 방향으로 이분의 일만큼 움직인 거야. 음. 그러면 운동 방향을 바꿀 때부터 두 번째로 바꿀 때까지 움직인 거리. 여기 말하는 거죠, 여기? 여기 거리. 요 넓이입니다. 넓이 이예요. 일 차 함수는 그냥 넓이 구해버려. 됐어요? 음. 넓이가 움직인 거리예요. 오, 수투가 끝났어. 여기 확인 체크 풀고.